꿀피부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입니다. 오늘은 다이어트와 피부관리를 한꺼번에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1년 전이었죠. 유튜브 스트리밍 100일 기념으로 먹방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사실 저는 그 이후로 한 번도 다이어트를 안 했고 어떻게 보면 못한 거기도 한데 계속 꾸준히 먹어온 것 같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다이어트를 어쨌거나 병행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여드름이 나는 횟수나 아니면 여드름이 나는 개수 자체가 한 번 날 때 많이 나고 횟수도 꽤 많이 났던 것 같아요. 1년에 원래 여드름이 나는 개수 정도가 어느 정도 저 같은 경우에는 정해져 있었는데 그것보다 조금 더 심하게 여드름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저는 11월 1일부터 제대로 독하게 다이어트를 좀 해보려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1년 전보다 너무, 너무 이제 많이 불어버려가지고 몸이 삶이 조금씩 불편해지더라고요. 피곤하기도 하고 좀 밥 먹고 밖에 나가면 힘들기도 하고 걸어다니는 것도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일상과 어떻게 보면 정보를 좀 넘나들 수 있는 이런 얘기를 조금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저도 사실 운동을 아예 하지 않은 것은 아닌데요. 웨이트나 이런 무산소 운동들은 조금 했는데 유산소 운동을 좀 안 하다 보니까 체력이 조금 조금씩 떨어진 것 같아요. 좀 매일 웨이트에 이제 길들여져 있던 몸을 갑자기 유산소 <laughs> 운동을 하려니까 요즘 조금 힘든 게 사실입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와 피부관리를 한꺼번에 한다는 것에 대한 생각은 해보신 적이 없으실 텐데요. 사실 다이어트와 피부관리는 멀지 않은 친구 관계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다이어트를 할 때 먹는 음식들은 대부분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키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염분도 적고요, 당도 적기 때문에 우리 피부에 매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는 음식들이죠. 피부관리와 다이어트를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단백질 섭취도 중요하지만 과일의 섭취도 중요합니다. 비타민이 풍부한 오렌지, 귤 등과 칼륨이 풍부한 바나나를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은 우리 피부의 컨디셔닝과 우리 피부 상태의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또 여러분들 운동하실 때 그리고 다이어트 하실 때 수분 섭취 많이 하시잖아요. 수분을 충분히 섭취하시는 것은 다이어트와 피부관리에 동시에 도움이 됩니다. 물은 우리 몸의 노폐물을 배출시켜주죠. 그리고 부족할 수 있는 수분을 보충해주고 우리 몸의 생리 기능을 활성화시켜주기 때문입니다. 운동을 하는 것도 다이어트와 피부관리 모두에 도움이 되죠. 하루에 30분 이상의 꾸준한 유산소 운동을 하게 되면 체중 감량과 동시에 땀을 흘리면서 얼굴이나 이런 몸, 피부의 노폐물 분비를 촉진시켜줘요. 그렇다 보면 피부 컨디션도 높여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이어트와 피부관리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곧 피부관리에 영향을 미치고 피부관리를 좋게 하면 결국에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겠죠. 여러 가지 공생관계가 있으니까 여러분도 다이어트와 피부관리 오늘부터 한번 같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화장품 읽어주는 남자와 함께 꿀피부 되시기 바랍니다.